삶의 질 떡상 알리 숨은 꿀템 가성비 삼 종 사. 애플워치와 다양한 스마트폰을 위한 무선 충전기. 이 제품은 정말 혁신적입니다. 오천이백 밀리암페어의 강력한 배터리 용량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피디 이십 와트 지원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해 바쁜 현대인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에이씨 플러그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어댑터 없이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스마트한 라이프스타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베이스어스의 걸이식 자석 엘이디 테이블 램프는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. 충전식으로 편리하고 무단 조광 기능 덕분에 원하는 밝기로 조절할 수 있어요. 캐비닛이나 옷장에 부착하기 간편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야간 조명으로도 완벽합니다. 심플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잘 어우러져 어떤 공간에서도 스타일을 더해줍니다. 이 램프는 실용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홈 스타일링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. 추천합니다. 에잇 밀리미터 이천이십삼 노타이 신발끈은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이 탄성끈은 간편하게 신발을 착용할 수 있게 도와주며 특히 바쁜 아침에 유용하죠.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으로 출시되어 어떤 스니커즈와도 잘 어울립니다. 아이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. 또한 끈이 늘어나거나 엉키지 않아 항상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경량 디자인 덕분에 편안함이 뛰어나며 운동이나 일상에서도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패셔너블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제품은 모든 라이프스타일에 완벽히 녹아듭니다. 한번 사용해보면 그 매력에 빠질 것입니다.